각오해라! 변신!
합체하자!
알았어.
덤벼라!
dudupopto이!
아? 저게 뭐지?
유후.
Oh no! 변신! 감히! 에? 멍청하군.
간다!
비겁하다! 받아라! 한 번 더! 어?
좋았어. 이제 끝이다.
이제 시작이다.
와우. 각오해라! 방해하지 마!
가만두지 않겠어.
변신!
망가뜨려주겠어.
내 차례군.
간다! 어, 예!
감히 혼내주마.
지금이 기회다!
어림없다.
맛 좀 봐라! 각오해라! 보통이 아니군.
합체하자.
알았어.
덤벼라.
봐주지 않겠어.
맛 좀 봐라. 이제 끝이다. 용서하지 않겠다. 변신! 이 정도쯤이야. 망가뜨려 주겠어. 받아라! 함께 공격하자. 정말 대단해.